거이 okay. 윤아 <laughs> 할머니 따라 모자 었어 <laughs> 아빠. How can we get there? o we n to get boat. 여기는 보트를 타고 연마을로 넘어갈 수 있대요. 아, 이 조만한 보트 타고 가나 보다. 코영아 이거 탔나 봐. 이거 엄청 작은데? 아, 나는. 이거 보트 너무 작은데? 어, 맛있 얼마? 라라10페 아. 10페 <목소리가> 아, like t r 자, 이사카 베루토, 아라 자사랑거 어, 네, 응, 네. 응. 어떻게 타? 뭐, 뭐, 어, 어. 여기 바로. 바로 봐. 어. 조심 조심. 아. 중간에 앉아 중간에? 어. 빠빠시 어. 요라이테. 아할렐 아. 이고무스 엄마가 지금 무서우시다고. 아! 안 깊. 왜 너무 무서워? 어, 안 깊하지. <목소리도> 어, 이거 안 깊어. 빠져도. <목소리도> 이게 여기서는 트레스네. Good girl, 유다 괜찮아. <laughs> 야, 물이 바로. 바로 여기인데? <laughs> 어, 물물만저물 Because, i t r a i n i s m o r n i o t 너 몰라? w e going to fish farm. <laughs> 아빠! <laughs> 가 <제가> 보다. <laughs> 유나 안 무서워? <웃음> <웃음> 엄마! 아. s h 여기는 샤크는 없어 저기서 에 여기까지 건너온데한 1분, 2분 걸린것 같아요 I s u r v i v e 엄마가 겁이 많으셔서 I don't want 아방어스 이게, 이게 방어스탐이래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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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나> 인아코스 <목소리나> <목소리나> 여기 대나무 계단 달고 올라가나 봐요. <목소리나> 여기 다리는 다 대나무 다리. 이렇게 건너오면은 여기 안에 마을이 있어요. 이게 진짜 수상가옥이네. 다 왔다. 여기가 또 다른 마을 입구. 헬로. 여기 너무 신기한 게 마을이 생각보다 너무 큰데요? Almacén. Ah, almacén. Hello. Yes. No. Who I am? Ah. Yeah. Doctor. Yeah. Candies. Mm -hmm. mm -hmm. mm -hmm. What's this Mama? Yeah. Chocolate? Mm -hmm. Oh. Coco bar, coconut. Ah, coconut, coconut. bar. Coconut bar. Alpensa. What <laughs> about this? Coconut. Days. Uh oh. Bye. Bye yo. Ah, oh, kung okay. mm -hmm. ano ba?

그 중국집 면발 뽑는, 그거 생각나는데. 이게 완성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신문도 다 한국신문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배달 준비. 아, 이게 아까 그 캐러멜 같은 그거예요. 이거는 코코넛인가? 그거고. 아 이런 과자도 다.. 어? 이건 약간 역같이 생겼는데? 이건 역같은데 이거 왠지 여실 것 같아요 어. 이는 과자 아 이런 거를 다 직접 여기서 만들어서 아 파는구나 베이비 도끼 물고기밥이래, 이게. 물고기밥. 엄청 많네. 어. 갈수 있겠어? 몰라. <laughs> 아까 보트 타고 오면서 봤던 이게, 지금 이게, 저희 어머니 사촌, 사촌 분께서 하시는. 아이고, 조심조심. 야, 여기가, 이렇게. They make sound first ah. before giving <laughs> ano, food to the kids. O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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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ta. Ada risa lagi nama wonder. Depend dari kira kilo berapa. Lepas bawa tikar x-ray. Noel. Haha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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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i, abang kena welekhkan nama Ah, ini bangus eh. Ah! Bangus ya? Oh, ini bangus <laughs> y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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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u nak cakap pun 여기가 온통 이런 식으로, 온통 이런 식으로. 이 생선 양식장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양식장이 맞는 건가? 이거를 뭐라고 하지? 정확히는 제가 모르겠네요. 자, 아, 아, 땡 Thank you. Thank you, Mr. John. Mr. j o 유나! 오늘 저녁은 방수 구워 먹어야겠다, 알지? 아, 나왔다. <laughs> 여기도 신기한 마을이다. 어. 치킨 파스 할수 있겠어? 할수 있죠. 예. 여기로 가야 돼 어디가? 어? 아, 아, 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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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씨. 아, 이렇 아, 됐다. 아, 이렇 아, 됐다. 이렇게 아, 동 아, 동디, 아, 아동 아, 동디, 아, 어. 이제 다시 아, 마을을 나가 아, 보트 타러 갑 아, 다 아, 여기는 학교 가 아, 오고 할 때도 아, 이 보트를 이용하는 아, 같아요. 아, 이 아, 다동 아, 거야? 아, 디동 아, 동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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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 나온지 니까 아, i s e e 안네 물이 너무 가깝다, 그렇지? Bye bye. See you next video. Bye bye. Bye. 안녕히 계세요. See you next. Video. <clears throat>